먹방브로. 오늘 저희 피자 먹으러 갑니다.
미국 음식도 좀 먹어주고 해야지 좀 사람이 되지.
그럼 그럼 우리가 피자, 햄버거, 어, 그다음 파스타 이런 것들은 사실상 미국에서 기본적인 음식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바로바로 이걸 좀 해줘야 돼요. 야, 그 투표 내가 내가 이기고 있더라.
어? 언제 뒤집어졌어?
<laughs> 아, 아 그래, 아침에 확인했어?
나 오늘 아침에 확인했는데 뻥이지? 어.
나 어제 확인했는데.
아, 나는 아침에 확인해서 내가 이기.
<laughs> 지금 누가 허세가 더 많은가? 어, 어,
결론은 나는 져도 돼, 사실. 이유는 나는 허세가 없는 걸 내가 아니까 나는 져도 상관이 없어요.
음, 어, 도착했어. 이제 그만. 어, 자, 저희가 이제, 저희가 이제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오늘 갈 곳은 옐프 리뷰가 천오백 개가 넘는 식당 중에 유일하게 평점이 만점입니다. 저희가 오늘 화끈하게 한번 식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여기 도착했는데 좀 무서워 보인다.
아니야. 지금 보시는 피자는 나폴리타나 피자입니다. 아주 fresh한 모짜렐라 치즈와 fresh한 basil에 올리브유가 첨가되어 있는 꿀맛 피자입니다.
어잉? 버섯이 올라간 피자? 트러플 오일, 모짜렐라 치즈, 아루굴라가 올라가 있어요. 맛은 엄청 깔끔하고 쫀득쫀득한 불에서 구운 호떡 같아요.
Award winning을 받은 밤베이 티카 마살라. 이 피자는 티카 마살라라는 special 소스를 넣었고 각종 야채와 식감도 좋은 치킨이 들어간 최고의 찬스를 받은 치킨입니다. 여기 시킨 지 거의 한 오 분 만에 여기 음식이 나왔어요.
어, 오 분도 안 된 것 같아?
오, 진짜 오 분도 안 된 것 같아.
어.
나 이거 먹어도 돼?
와, 이 빵이 엄청 부들부들하다, 그지?
와, 진짜 보들보들해.
진짜 맛있다. 고급 피자야.
그러니까 이게 이게 화덕 피자인데 화덕을 이제 이거 했을 때 한 가지가 있어요. 화덕은 처음에 이렇게 하고 나서 처음에는 빵이 진짜 부드럽다가 시간이 지나면 조금 딱딱해지는 성질이 있어요.
음.
특히 요런 사이즈들은 약간 한 번에 드시면 딱 좋아요. 이걸 딱 해가지고
아, 이 고급 피자를 뭐 그렇게 한 방에 먹어.
음 알프레도 소스를 좀 시킨, 넣은 거야. 이거랑 머쉬룸이랑 아, 조화가 진짜 나쁜 거. 와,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그거.
미친 듯이 막 늘어나고 막 이런 건 아닌데, 음,
오버하진 않았어. 되게 심플한 메뉴야.
기본에 충실한 피자. 딱 진짜 기본을 진짜 잘한 피자.
음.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다.
<laughs>
대박이다 이거.
음.
진짜 맛있어 이거.
나 이거 하나 더 시키고 싶어, 갑자기.
치즈 삼 콤보를, 아 진짜 이게 치즈 삼 콤보 지금 피자 삼 콤보인데, 와 이거
나도 삼 콤보 해봐?
아 맛있어.
해도 돼, 형?
한 번만 한 번만 해줄게.
음, 돼지불고기 양념을, 그 양념을 진짜 잘 만든 걸 피자 위에 딱 얹어놨는데 그거랑 약간 스리라차랑 약간 좀 섞인 맛.
그리고 살짝 인디안 풍이 나면서
어, 인디안풍이 살짝 나면서 와, 진짜 맛있다.
저녁에 또 오자.
아니, 나 이게 마지막 기야.
왜?
저녁 안 먹어.
우리 카메라 들고 그렇게 거짓말 치지 말라 하, 하지 마. 거짓말 치지.
응? 말도 못하면서? <laughs> 야, 피자나 먹어라, 야. 두 개만 시킬까 했는데 큰일 날 뻔했네요.
응.
이탈리아의 맛이 나.
응. 가봤어?
여기 이탈리아의 맛이 정확하게 나는 거야.
가봤어?
진짜 여기는 이탈리아의 딱이야. 오늘부로 이탈리아를 다녀왔습니다.
굳이 이탈리아 피자를 먹을 필요가 없어.
오늘부로 굳이 갈 필요 없어요.
어.
그 비행기 먼 시간을 가고 저는 이탈리아를 가지 않는 생각이에요. 아까 이름이 뭐였지?
담배.
밤베이.
아, 머리를 어디다 두고 살아.
밤베이. <laughs> 가격대가 십삼 불 구십구예요.
너무 괜찮아요.
일 인분 먹기에 충분한 양입니다.
이탈리아에 가서 길거리에 가 다니다가 진짜 맛있다고 하는 피자집에 들어간 느낌이야.
어. 음. 아, 지금 딱 이태리가 딱 느끼죠. 그래서 딱 이탈리. 절벽이 딱 있고 바닷가들이 딱 있고 저 우리가 저 위에서 딱 보이는 게 지금 딱, 아, 이 봐봐. 거기 봐봐. 봐봐. 아, 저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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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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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하기.
어, zip, zip. 예, 제 머릿속에 지금 이탈리아가 지금 그려집니다, 지금. 진짜 여기 피자 먹고 나니까, 아, 아우, 여기 너무 만족스럽다. 아, 여기 피자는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너무
시청자분들이 꼭 와야 돼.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것도
렌치 있으면 좋겠다.
끝이 아니 아니 이렇게 딱 한 입, 한 입 쌈으로 만들어 먹듯이, 피자는 쌈으로 먹듯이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아니지.
피자는 아니, 자, 왜, <laughs> 왜 이렇게 먹는 게 좋은지 설명해 드릴게요.
에?
끝에 빵이 항상 남잖아요.
어.
빵이 근데 그냥 먹으려면 밋밋할 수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차라리 한 피스로 만들어 버리면 조화가 굉장히 좋아요. 정말 아름답게 딱 한 입이 됩니다. 이렇게? 너는 먹어봐, 이렇게.
어.
너는 딱 형말 듣고 한 번만 먹어봐.
나는 먹는 방법이 따로 있지. 형 그렇게 먹는 이유가 밋밋하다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굳이 그렇게 쌀 필요가 없어요. 이 문제를 해결을 하는데 정말 간단한 방법이 있어. 피자를 거꾸로 먹으면 돼요. 이렇게.
누가 피자 여기서부터 먹어야 되는데?
진짜 바보네요. 아, 진짜 제가 동생을 어느 정도 알았지만 <laughs> 진짜 아, stupid.
아니, 이, 아니, 배, 즈, 즈, 즈.
진짜 아, 진짜 바보를 만났습니다. 제가 바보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야, 제 동생이 이렇게 바본 줄 오늘 처음 또 세상 깨달았네요. 진짜 더럽게 먹습니다. 진짜 더럽게 먹어요. 이걸 다 남겼습니다, 여러분. 야, 진짜. Really? 야, 이거 안 되죠? 이거 진짜 안 됩니다, 여러분. 십 점 만점에 천육백 개가 넘는 리뷰에서 스타가 파이브 스타입니다. 만점이에요. 게다가 지금 유에스 Today, 뭐 베스트 레스토랑, 뭐 전부 다 Best Italian 모든 방송국에서 전부 다 극찬을 하는 가게인데 캘리포니아에서 먹어본 피자 중에 이거보다 더 나은 거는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의 오늘 십 점 만점 준 평점은 저는 팔 점 칠, 팔 점 칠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십 점 만점에서 구 점 육 점을 주겠습니다.
저 구십 점이 넘은 처음 음식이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제가 대충 계산을 빨리 한번 돌려보니까 구십일 점 오 점 정도.
제이진이라는 분이 저희가 펄츠, 우리가 펄츠를 가고 나서 펄츠를 먹으러 갔는데 우리가 추천했던 메뉴가 정말 맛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쵸. 그래, 아, 그런 거 보면 진짜 저희가 유튜브 할 맛이 나요.
아.
예, 가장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저희가 먹었던 그 행복을 그분들도 같이 느끼는. 행복은 전해지는 거. 행복은 바이러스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감기가 걸리면 바이러스가 오듯이 저희의 행복도, 저희 유튜브의 행복도, 저희 먹방브로의 행복도 여러분의 행복이고 싶습니다.